4학년 평가문제집, 4학년 평가문제집 시작합니다. Let's pray together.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우리 아이들 함께 또는 각자의 자리에서 공부할 수 있는 모든 환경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요즘에 코로나 확진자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주님, 우리 아이들 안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과 늘 동행해 주셔서 그 마음의 평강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자, 시작해 볼게요. 답을 체크해 보자. 지난 시간에 76쪽부터 81쪽까지 했는데 여기는 단어를 줄에 맞춰서 예쁘게 쓰면 되죠. 줄에 맞춰서 예쁘게 썼다면 동그라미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77쪽에 캠핑, fishing, 낚시 이런 거 뜻 다 알죠? 요리하는 거, painting하는 거 이렇게 선을 모두 모두 잘 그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여기는 그거 재밌었어. It's fun. 너 좋아하니? Do you like camping? 나 수영 좋아해. I like swimming. 너 낚시 좋아해? Do you like fishing? 그래서 전부 다 ing 들어가는 표현들이 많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swimming 할 때만 m을 한 번 더 써주는 거 꼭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 A번에서는 I like swimming 했어요. 맞죠? 2번에 I like painting. 그림과 맞지 않습니다. 자, B에서는 Do you like cooking? 너 요리하는 거 좋아하니? Yes, I do. 1번. Do you like camping? 너 캠핑 좋아하니? Yes, I do. 2번. Do you like playing soccer? 너 축구하는 거 좋아해? Yes, I do. 그래서 3번이 돼서 1, 3, 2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C번에서 여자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은 Do you like dancing? 그랬거든. Dancing 좋아한다고. Yes, I do 했어. Dancing은 춤추기. 그 다음에 Do you like fishing? 너 낚시 좋아해? 그랬는데 Yes, I do. It's fun. 재밌어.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부터 하나씩 또 볼게요. 자, 1번은요. Do you like dancing, Jenny? 너 춤추는 거 좋아해, 제니야? No, I don't. I like singing. 아니야, 나 안 좋아해. 난 노래하는 거 좋아해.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번. 자, 2번에 골라 쓰는 거죠. Do you like painting? 그림 그리는 거 1번. Do you like camping? 캠핑하는 거 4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요. 우리말 뜻이 일치하지 않는 거 뭐냐면 5번인데 I like painting 그랬거든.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라고 말했기 때문에 Do you like painting? 이거 아니었기 때문에 틀렸고요. 5번은요. 4번인데 I like dancing 이거죠. 자, 6번의 대화 내용이 미나, do you like camping? 미나, 너 캠핑 좋아해? No, I don't. I like fishing. 나 낚시 좋아하지. How about you, Kevin? 너는? I like swimming. 나는 수영 좋아해. 그래서 미나는 낚시를 좋아한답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서 여기서도 I like painting 했죠. 이거예요. 5번. 자, B번에 do you like cooking? 너 요리하는 거 좋아해? 그랬는데 yes, I do. Yes, I am. 뭐 이런 거 안 돼요. Yes, it is도 안 돼요. Do you로 물어봤으니까 I do로 대답을 합니다. 자, C번은요. Do you like camping? 너 캠핑 좋아해? 그랬는데 Yes, I do. 이거예요. 이게 맞아요. 나 요리하는 거 좋아해. 그거 재밌어. 이거 하려면 I like cooking. It's fun. 이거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남자애가 할 말이 뭐냐. Do you like playing soccer? 너 축구하는 거 좋아해? 그랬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요게 맞죠. 그 다음에 2번에 남자의 응답이 뭔지 보겠습니다. 남자애는 여기서 Do you like painting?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그랬는데 여기서 남자애가 아니야, 나 배드민턴 치는 거 좋아해. 그랬으니까 No, I don't. I like playing badminton. 이게 맞겠죠. 그 다음에 난 노래 좋아해. 노래하는 거 좋아해. 응, 나 노래하는 거 좋아해. 이러려면 Do you like singing? 이렇게 물어본 거죠. 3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으로 가서는 4번의 질문은 Do you like camping? 너 캠핑 좋아하니? 물어봤는데 No, I don't. I like cooking. 나는 요리 좋아해 라고 했고요. 자, 5번에서 보겠습니다. 자, 5번에서는 Do you like painting? 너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 그랬더니 Yes, I do. 응, 나 좋아해 라고 했어요. 자, 6번에 보니까 여자의 응답은 Do you like singing? 너 노래하는 거 좋아해? 그랬더니 No, I don't. I like dancing. 아니야, 나 춤추는 거 좋아해 라고 했어요. 자, 우리 이제 자습서로 가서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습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4쪽이죠? Kate, stand up. Kate, 일어나 봐. I like painting. It's fun. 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 재밌어요. Good. 잘했어. Do you like singing? 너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니? 지호가 Yes, I do. I like dancing too. 네, 저는 춤추는 것도 역시 too 했으니까 좋아해요. Do you like singing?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니? 그랬으니까 No, I don't. I like cooking. 아니요, 안 좋아하고요. 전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Do you want some pizza? 피자 좀 먹을래? Yes, please. Here you are. Wow, thank you. 했습니다. 자, 대화 내용이 밑에 것도 살짝 볼게요. Do you like camping? 너 캠핑 좋아해? Yes, I do. It's exciting. Exciting. 그럼 신난다 이거예요. Do you like playing soccer? 축구하는 건 좋아해? No, I don't. 아니요. I like playing badminton. 축구 말고요. 배드민턴 좋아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눌러서 뒤로 가볼게요. 거의 중간에 있어가지고 한 선생님 좀 많이 눌러야 되는데, 자, 요 내용을 한번 열심히 한 번씩 빠르게 따라 읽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Look and say.
Kate, stand up, please.
Kate, stand up, please.
I like painting.
I like painting.
It's fun.
It's fun.
Good.
Good.
Do you like singing?
Do you like singing?
Yes, I do. I like dancing too.
Yes, I do. I like dancing too.
Do you like singing?
Do you like singing?
No, I don't. I like cooking.
No, I don't. I like cooking.
Do you want some pizza?
Do you want some pizza?
Yes, please.
Yes, please.
Yes, please.
Here you are.
Here you are.
Wow, thank you.
Wow, thank you.
Say more. 1.
Do you like camping?
Do you like camping?
Yes, I do. It's exciting.
Yes, I do. It's exciting.
2.
Do you like playing soccer?
Do you like playing soccer?
No, I don't. I like playing badminton.
No, I don't. I like playing badminton. 자, 됐습니다. 잘 따라 했고요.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
Sing.
Do you like cooking? Yes, I do. It's fun. Do you like singing? No, I don't. I like dancing. Do you like fishing?
Yes, I do. It's exciting.
Do you like painting? No, I don't. I like camping.
어우, 마이크를 떨어뜨렸어요. 자, 그래요. 잘했고요. 여기 보면은 I like fishing, I like painting, I like cooking, I like camping 이렇게 ing 붙여서 나 뭐뭐 하는 거 좋아해 라는 표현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미니 퀴즈 한번 해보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생각하면서 그림을 보면서 다 보지 마시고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문제집으로 go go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몇 쪽이니? 여기가 82쪽이죠. 82쪽에 여기 보고 푸는 문제, 이거는 좀 이따가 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듣기 평가를 같이 할게요. 같이 하고 마지막에 보고 푸는 문제를 하면 좋겠죠. 그래야 속도가 맞을 거예요. 친구들이 푸는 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자, 듣기를 가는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단원 마무리 테스트 1회 1번부터 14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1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낱말을 고르세요.
1,
Dancing,
2,
singing,
3,
camping,
4,
painting,
5,
cooking.
2번. 잘 듣고 좋아하는 활동을 묻는 표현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세요.
1. Do you like fishing? 2. How about you? 3. Do you like camping? 4. What do you want? 5. Do you like cooking?
3번. 잘 듣고 여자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을 고르세요.
Do you like playing the violin?
No, I don't. I like fishing.
4번. 잘 듣고 여자아이가 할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
Where is my cap?
2,
Do you like fishing?
3,
Is this your hat?
4,
How about you?
5.
Do you like camping?
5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대화를 고르세요.
1. Do you like playing soccer?
No, I don't.
2. Do you like playing badminton?
Yes, I do.
3. Do you like playing soccer?
Yes, I do.
4. Do you like camping?
Yes, I do.
5. Do you like camping?
No, I don't.
6번. 잘 듣고 인물과 좋아하는 활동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을 모두 고르세요.
Sora, do you like painting?
Yes, I do.
How about you, Mina?
I like dancing.
7번. 잘 듣고 자연스럽지 않은 대화를 고르세요.
1.
Do you like camping?
Yes, I do. 2.
Do you like fishing?
Yes, I do. It's exciting. 3.
Do you like swimming?
No, I don't. I like fishing. 4.
Do you like painting?
I don't like cooking. 5.
Do you like singing?
Yes, I do. It's fun.
8번. 잘 듣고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Do you like playing soccer, Sally?
Yes, I do. It's exciting.
How about you, Tom? I like swimming. It's fun.
9번. 잘 듣고 남자아이가 좋아하지 않는 활동을 우리말로 쓰세요.
Do you like camping?
No, I don't. I like painting.
10번. 잘 듣고 주어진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1,
Yes, it is.
2,
Yes, I am.
3,
Yes, I do.
4,
No, I'm not.
5.
No, it isn't.
11번. 잘 듣고 여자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을 우리말로 쓰세요.
Do you like dancing?
Yes, I do. It's fun.
12번과 13번. 잘 듣고 남자아이가 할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12번.
1. I like fishing. 2. I like painting. It's fun. 3. I like playing soccer. It's exciting. 4. I like cooking. 5. I like singing. It's exciting.
13번.
1. I like swimming. 2. I like playing badminton. 3. I like painting. It's fun. 4. I like singing. It's exciting. 5. I like listening to music. It's exciting.
14번. 잘 듣고 우리말 뜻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1,
I like reading books.
2,
Do you like dancing?
3,
I like playing soccer.
4,
It's exciting.
5.
How about you?
15번부터 20번까지는 읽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단원.
자, 그 다음부터는 또 듣기 할 거예요. 여기는 보고 푸는 문제 좀 이따 하고요. 마무리 테스트 2회는 듣기만 할 거예요. 알겠죠? 지금 듣기만 하고 뒤에 보고 푸는 문제는 다음 주에 풀게요. 일단 이어서 듣기 평가 해보겠습니다.
마무리 테스트 2회. 1번부터 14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입니다. 1번. 잘 듣고 우리말 뜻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1. Singing. 2. Swimming. 3. Fishing. 4. Cooking. 5. Camping.
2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표현을 고르세요.
1,
Reading books.
2,
Listening to music.
3,
Playing soccer.
4,
Cooking.
5.
Painting.
3번. 잘 듣고 내용에 알맞은 그림을 찾아 연결하세요.
Number 1. Do you like camping?
Yes, I do.
Number 2. Do you like fishing?
Yes, I do.
4번. 잘 듣고 남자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을 모두 고르세요.
Do you like dancing?
No, I don't. I like singing. I like playing soccer too.
5번. 잘 듣고 내용에 알맞은 그림을 고르세요.
Do you like watching TV?
Yes, I do.
6번. 잘 듣고 알맞은 우리말 뜻을 고르세요.
I like swimming. It's fun.
7번. 잘 듣고 좋아하는 활동을 묻는 표현을 고르세요.
1,
Do you like swimming?
2,
What are you doing?
3,
I like swimming.
4,
How about you?
5.
It's fun.
8번. 잘 듣고 자연스럽지 않은 대화를 고르세요.
1.
Do you like singing?
Yes, I do. 2.
Do you like playing soccer?
No, I don't. 3.
Do you like painting?
Yes, I do. I like swimming too. 4.
Do you like fishing?
Is this yours? 5.
Do you like cooking?
Yes, I do. It's fun.
9번. 잘 듣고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swimming? 1,
Yes, it is.
2,
No, I don't. I like swimming.
3,
Yes, I do. It's exciting.
4,
I like cooking.
5.
Do you like fishing?
10번. 잘 듣고 그림에 알맞은 남자아이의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painting?
1. Yes, I do. 2. No, I don't. I like playing badminton. 3. I like playing soccer. 4. It's exciting. 5. I'm playing badminton.
11번. 잘 듣고 주어진 질문에 알맞은 응답을 모두 고르세요.
1,
I like bananas.
2,
No, I don't. I like cooking.
3,
Is this your coat?
4,
I don't like swimming.
5.
Yes, I do. It's fun.
12번. 잘 듣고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Hi, Ming. Do you like cooking? Yes, I do. It's fun. How about you, Tom?
I like cooking too. It's exciting.
13번. 잘 듣고 여자아이와 남자아이가 모두 좋아하는 활동을 고르세요.
Do you like swimming?
No, I don't. I like playing soccer.
How about you? I like playing soccer too.
14번. 잘 듣고 빈 말풍선에 알맞은 응답을 고르세요.
Do you like painting?
1. Do you like singing? 2. Stretch your arms. 3. It's red. 4. What color is it? 5. Yes, I do.
15번부터 20.
자, 나머지 뒷부분은 다음 주에 할 거고요. 듣기 평가까지만 하고 우리 중간중간에 듣기 아닌 문제들도 많았죠. 그 부분 채워서 해주세요. 수고했습니다. 안녕.